안녕하세요. 오늘 또 수익 인증하러 왔습니다. 우리 방 오늘 또 상 먹었어요. 오늘은 상을요 좀 제대로 먹었어요. 완전 저점에서 최저점에서 잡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오늘 거 보여드릴게요. 오늘 거 쭉 다 읽어드릴게요. 그냥 공부 내용만 핵심 공부 내용만 빼고, 핵심 공부 내용은 우리 공부방에만 공개해야 되니까. 오늘이 18일 화요일이잖아요. 이렇게 위에 18일 요 옆에 날짜 깜빡깜빡하고 화요일 뜨죠. 이건 조작이 아니에요. 이거는 카톡이. 오늘 화요일. 이거는 무슨 종목 추가되었습니다. 이거는 얘네들이 이제 스윙 종목으로 해. 스윙이나 뭐 우리 거, 우리 공부방 그 매매법에 부합하는 자리 오면 사는 거고. 이것도 오늘 수익권 있었어요. 저는 오늘 무슨 종목인데요. 이거는 오늘 제가 오늘 6점 몇 프로 해갖고 280만 원인가 벌었어요. 아무튼 제가 오늘 아침에 보면 오전 9시 37분 베트남 개발 보여드릴까요? 베트남 개발이 오전 9시 38분에요. 베트남 개발이 전저점 가격인 268을 계속 지지하면 큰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언제 올렸냐면요. 이게 9시 37분에 올렸어요. 차트가 그때 어땠냐면요. 아직 상승 나오기도 전에 이 자리에서 9시 37분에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 하고 9시 38분에 큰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올렸어요. 오늘 베트남 개발 상이잖아요. 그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도 목표가 도달했고, 그 전에 우리가 우리 공부방 그게 단타 종목이었는데, 요 밑에 완전 요 저점 꼬다리 요런 데서 지지하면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올렸었어요. 단기 이평선 지지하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고 올렸었어요. 그러니까 미래나노텍 목표가 도달 축하드립니다 했고, 그리고 이건 공부 내용이고, 그 다음에 성우 하이텍은요. 이거 성우 하이텍이거든요. 이거는 성우 하이텍은 7월 25일부터요. 제가 이미 추가해 놓은 종목이에요. 7월 25일이 언제지? 잠시만요. 7월 25일이면 아무튼간에 그 전부터 추가되는, 이건 내려오면 잡아야 된다고 했었어요. 저는 항상 관심 종목 추가할 때요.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올리잖아요. 그러면 내려오면 잡으세요. 내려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스윙 종목으로 해서 관심 종목을 추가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성우하이텍은 7월 25일 날 추가된 종목이니 따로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이미 우리 공부방 관심 종목이었어요. 그 스윙 들어가실 분들은 이런 거 잡아서 들어가시면 되죠. 그리고 성우하이텍이 오전장 대장이네요. 바닥에서 이미 상 나온 종목은 주의하면서 보셔야 합니다 했어요. 이거는 상 안 칠 것 같다고 오늘 주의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갖고 오늘 다른 종목들 위주로 보시라 했어요. 그래갖고 우리 방 검색기 보여드릴까요? 시장의 핵심 대장주. 아, 이거는 이 종목 이름만 보세요. 이거는 아직까지 타점 안 온 애들이거든요. 여기 이미 베트남 개발이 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베트남 개발은요, 며칠 전부터 계속 저는 베트남 개발 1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사는 자리가 아닙니다. 지지선 확인하고 또 뭐를 확인하고 나서 눌리면 사는 겁니다 하면서 계속 올렸었어요. 이거는 우리 공부방 분들 다 보는데 거짓말 못하죠. 그래갖고 검색기 만들어주세요. 이 보세요. 종목 이름만 보시면은 완전 시장의 핵심 대장주만 딱 뜬단 말이에요. 완전 시장의 핵심 대장주들이잖아요, 지금 얘네들이. 그리고 검색기 만들어 두세요. 검색기 만들다가 안 되시면 질문 주세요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공부방 스윙 종목이었거든요. 지아이텍. 제가 스윙 관심 종목이라고 옛날부터 계속 올렸었어요. 스윙 관심 종목 지아이텍이 슈팅이네요. 축하드립니다 하고, 이거는 다른 종목이고, 이건 아직 덜 오르는 거라서 아직 올리면 안 되고, 이건 나중에 오르고 나면 인증할게요. 그리고 베트남 개발 살짝 상승 나올 때 268에서 잡아라. 요 바닥에서 잡아. 저 완전 저점 꼬다리, 전 여기 완전 바닥에서 잡았어요. 좀 이따 인증할게요. 이게 베트남 개발이거든요. 베트남 개발 1. 그래갖고 이거 뭐 어디서 지지되면은 여기서 상승 나올 수 있다 하면서 베트남 개발 1도 268에 최대한 가깝게 사신 분들은 수익권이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아직 홀딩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른 종목이랑 제가 두 가지 종목 올렸는데 그 두 가지 종목 중에 한 종목이 이제 상승 시작하는 거고, 제가 사람들이 자꾸만 그 종목을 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갖고 그 종목 아직 덜 올랐거든요. 뭐뭐 말고 베트남 개 뭐 무슨 무슨 종목 말고 베트남 개발 1도 스윙이에요 하면서 이거 보라고, 스윙 하락장에서는 변수가 많다는 걸 각오하고 보셔야 합니다 하고, 그 종목 말고 베트남 개발 1 보라고 지금 강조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 예전에 거예요. 이 예전에 올린 건데 예전부터 우리 스윙 관심 종목이었어요. 지아이텍. 아무튼 그래갖고 지아이텍 오늘은 지아이텍 말고는 딱히 좋은 종목이 없는데 스윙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하고 올리고, 바이오니아도 이건 아니고 아무튼 간에 베트남 개발 이렇게 상승 나올 때, 요 정도 상승 나올 때 2.5, 우리 나처럼 완전 저점 꼬다리 요 밑에 여기서 잡았다니까요. 여기서 자꾸 요만큼 상승 나왔잖아요. 이만만 해도 수익권이 벌써 한 꽤 되죠. 한 5% 최소 못해도 한 5% 넘을걸요.
그래갖고 아직 베트남 개발 이 시간이 보세요. 1시 2분에 아직 쭉 홀딩하세요. 5일선 뚫고 지지되면 크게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고 올리고 베트남 개발 이렇게 상승 나올 때 또 올렸단 말이에요. 오늘 4.44%까지 오를 때 오늘 상쳤잖아요. 오를 때까지도 계속 올리고 1차 VI 아직 더 홀딩요. 오늘 전고 매물 소화봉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고 올렸어요. 아직 더 홀딩요. 그러면서 제 리딩 자주 안 해요. 이게 확실하고 큼직큼직하게 오를 것만 가끔씩 리딩이에요. 그래갖고 일단 저가 대비 고가 수익 이상 13% 이상 수익권이 있었습니다. 일단 아직 더 홀딩요. 그래갖고 저는 조만간 상 한번 치지, 저는 조만간 상 한번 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목표가는 항상 참고만 하세요. 하고 이거를 1시 9분에 올리고, 그리고 베트남 개발 2차 VI, 2차 VI 하고 축하한다고 올리고, 그리고 베트남 개발 상한가, 베트남 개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상 풀리지 잘 보시고 안 풀리면 홀딩하세요. 하고 보여드릴까요? 그 전부터 계속 저는 베트남 개발 1 계속 관심 있게 보는 중입니다. 참고하세요. 이 예전부터 올렸다고 며칠 전부터 계속 바닥 찍을 때마다 제가 계속 올렸어요. 사라는 힌트인데 힌트였죠. 그래갖고 며칠 전부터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베트남 개발. 이익 보존 걸어두세요. 이익 보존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내 상 풀리면 바로 탁 매도되게 하는 기능도 있어요. 이거 하는 방법도 우리 공부방에 다 있어요. 그리고 이건 다 공부 내용이고, 베트남 개발 목표가 잡는 법 영상입니다. 하고 목표가 잡는 법 영상을 여기 만들어서 또 올렸죠. 이렇게 1시, 상 치고 나서 1시 51분에. 그리고 베트남 개발 1 혹시 못 사신 분들은 다른 종목 보세요. 다른 종목 무슨 종목도 알려드렸어요. 그것도 이제 단타 자리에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그렇고, 다른 건 다 공부 내용이고, 이거는 이익 보존 거는 법, 이건 공부 영상이고, 이거 또 다른 스윙 종목은 목표가 잡는 법 또 올려드리고, 그 두 번째 베트남 개발 말고 스윙 종목 또 올렸어요 오늘. 그래 그건 이제 올리자마자 바로 상승 시작했어요. 그것도 베트남 개발은 오늘 올리자마자 바로 상치고, 그래갖고 오늘은 공부방 오전장 대장 종목 장초반부터 조심하셔야 한다고 올렸었고, 이거 아까 그 말한 거 있잖아요. 장초반부터 조심해라고 올렸었던 거 올렸었고, 그래갖고 제가 스윙 두 종목 올렸단 말이에요. 스윙 종목 두 종목이 각각 종가 상한가, 이게 베트남 개발 1이고 상승 시작, 이거는 종목 이름 노출 못하죠. 그래갖고 사진을 클릭하시면 어느 분 수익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인증해 주신 분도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래가지고 우리 방은 오늘 또 상 먹었단 말이에요. 또 상을 완전 저점 꼬다리 어디서 잡았는지 보여드릴까요? 베트남 개발.
이게 조작이 아니에요. 이게 제 계좌예요. 이게 베트남 개발이거든요. 베트남 개발. 저 완전 저점 꼬다리 여기서 잡았어요. 여기서. 오늘 이게 차트잖아요. 베트남 개발 차트. 요거 누르면은 보여요. 보이시죠? 딱 저점 꼬다리. 이거는요, 차트를요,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타점이에요. 다시 인증할까요? 이게 조작이 아니라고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최저점이잖아요. 최저 20, 최저 269 딱 보이잖아요. 제 269에서 딱 잡았어요. 보여드릴까요? 딱 보이시죠? 여기. Buy. 다시 인증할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렀을 때 매매 마크 내역 조회 눌렀을 때 딱 이렇게 B가 뜨는 거 buy, 이거 샀다는 표시거든요. 이건 조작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건 샀단 말이에요. 그리고 상까지 쭉 홀딩해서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아직까지. 우리 방 검색기 보여드릴까요? 검색기. 이 검색기나 이거는요, 며칠 전부터 계속 또 있었어요. 베트남 개발. 그리고 이거 우리 반의 시장 핵심 대장주들이잖아요. 휴마시스. 제가 휴마시스도 또 우리 방 또 이제 직장인 매매에 부합하는 종목이라고 제가 올려놨었어요. 휴마시스도 며칠 전부터 계속 한 4일 전부터 휴마시스 직장인 매매로 보세요 하면서 올렸었고. 그러니까 크고 작은 큼직큼직한 수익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지아이텍은 이미 수익 종목이었고, 휴마시스, 지아이텍 우리 방 관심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베트남 개발도 계속 올렸고 제가. 그리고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방은요, 거기 수익, 거기 단타 종목도 그 단타도 1%, 2%, 3% 뛰기가 아니에요. 맨날 1%, 2%, 3% 뛰기밖에 못하는 놈들한테 배우면 평생 1%, 2%, 3% 뛰기, 많이 먹어봤자 5% 뛰기 이거밖에 못한단 말이에요. 우리 방 수익 인증한 거 보여드릴까요? 오늘 인증한 거. 아직까지 다 홀딩 중이에요. 우리는 베트남 개발. 최저점에서 아까 제가 보셨죠? 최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이분은 늦게 보신 분이고, 늦게 잡으신 분이고. 이분도 늦게 잡았지만은 44만원. 6개월 회비가 공부방이야. 공부방은요, 주식 공부는요, 한번 배워놓으면요, 평생 써먹고요. 100억, 1000억도 가능해요. 자기의 노력만 하면 계속 매매 연습만 꾸준히 하면. 그렇기 때문에 공부방은요, 원래 리딩방보다 비싸단 말이에요. 리딩방 가면은 공부 내용 절대 안 가르쳐줘요. 리딩방 가잖아요. 한번 물리면 끝이잖아요. 자기가 차트 볼 줄 알고 공부를 해서 대응할 줄 알아야지. 그게 자기 진짜 실력이 되고 100억도 벌고 1000억도 벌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전업 투자자들이요, 보통 목표가 100억인데요. 100억도 소박한 꿈이에요. 보통 아, 나 좀 잘 벌어요 하는 전업 투자자는 목표가 1000억이에요. 1000억. 아시죠? 대부분 사람들 한 번씩 전업 투자자 저는 목표가 1000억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봤죠? 그러니까 저는 목표가 아직까지 100억이에요. 아직까지는 시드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아무튼간에 그런 수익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공부하고 나면은. 근데 지금 이 말도 안 되게 우리 공부방은 지금 6개월에 170이란 말이에요. 6개월에. 한 달에 30만 원도 안 되는 가격. 배워놓으면 평생 노다진데. 주식은요, 우리 방 맨날 사 먹잖아요. 주식은 한번 배워놓으면은 평생 써먹는단 말이에요. 평생 노다지란 말이에요.
공부 안 하고 하면요 도박이고요. 공부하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평생 노다지예요. 매일매일 기회가 마구마구 쏟아져요. 이거는요 제 수익인데요. 6% 이거는 오늘 추가된 종목 그걸로 해갖고 오늘 290만 원 번 거고, 이분 수익 보실 이분 16% 2% 이게 단타 수익이라고요. 이게 단타. 이게 다른 방 보통 단타 수익일 거예요. 이거 우리 방 단타 수익이라고요. 16%. 이게 돈이 만약에 1,000만 원이면 160만 원이고 1억이면 1,600만 원이란 말이에요. 1,690만 원. 아무튼 이거 이렇게 27% 오늘 베트남 개발 아직 안 팔았어요. 27.18% 이거는 150만 원 수익이고 이분 아직까지 안 파셨어요. 그래갖고 이분은 30% 이분 저점을 잘 잡으셨죠. 이분은 아직까지 홀딩 중이고. 이렇게 이런 수익 얼핏 봐도 벌겋단 말이에요. 이런 수익이. 이렇게 27%, 이게 27% 만약에 돈이 1억이면 더 얼마인지 계산해 보세요. 2,700만 원이에요. 이게 돈이 1억이면. 이거 6%, 이거 좀 크게 들어간 건데 이게 제 건데 6%. 이거는 다른 단타 수익이에요. 베트남 개발 아직 안 팔았고. 이거 6.55%, 이거 290만 원. 하루 만에 6개월 회비가 170인데 하루 만에 290만 원. 이런 수익 가능하다고요, 우리 방은. 그러니까요. 일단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왜냐면은 자꾸 얘기하면은 좀 아까 아무튼간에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간단하게. 인증하는 게 제일 귀찮아요. 아까 보셨죠? 그 타점. 어디 갔지? 0606. 이거를 갖다가 저점 잡는 법 영상이에요. 최저점 잡는 법 영상이 우리 공부방 공지에 다 있어요. 이거 베트남 개발, 이거 오늘 차트잖아요. 매매 마크 내역 조회. 이 최저점. 여기서 딱 사가지고 이까지 홀딩한단 말이에요. 이러면 수익권이 몇 프로지? 오늘 저가 대비 고가 몇 프로지? 수익권이 저가 대비 고가 33% 넘잖아요. 저가 대비 저점 꼬다리 여기서 딱 잡는단 말이에요. 저는 이렇게 여기 생기는 거 보세요. 여기 매매 마크 내역 조회 딱 여기 저점 꼬다리. 이 저점을 잡는 법이 영상이 우리 방 공부방 공지 영상이 다 있어요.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최저점 잡는 법, 최저점 귀신같이 잡는 법 이런 건 알아야 돼요. 네, 인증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방은 오늘 공부방은 오늘 스윙 종목 하나는 스윙 상승 시작했어요. 벌써 지금 그게 저점 찍어서 지금 거의 한 수익권이 최소 못해도 다 6% 이상 수익권 지금 있는 중이고, 그리고 베트남 개발은 최저점에 잡아서 종가 상한가고, 대장주는 제가 이미 뭐 장초반부터 위험하다고 올렸었고, 당연히 상 안 치는 자리예요. 그거는. 그런 상 안 치는 자리가 왜 그런 건지는요. 거기 우리 공부방 공지에 다 있고요. 제가 또 공부 영상 수시로 올려드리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베트남 개발 목표가는 저는 알고 있어요.
알고 그게 목표가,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하면서 소신 발언을 아까 영상 공방 공지 영상에 다 올려놨어요. 아무튼 간에 여기까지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6개월에 170 하는 공부방은 아직 없어요. 저도 나중에 공부방 6개월에 500만 원으로 올릴 거예요. 500만 원, 1000만 원 해요. 보통 공부방 500만 원 하는 방 아니면 1000만 원 해요. 1000만 원. 근데 어떤 사람이야 1000만 원 하는 공부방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나왔는데요. 우리 공부방에 어느 분 편지를 적어주셨어요. 그거는요, 검색기도 혹시 정신없는 거 띄워주고 그게 차트 설정도 제대로 안 해주고 그걸 봐도 수익을 못 내는 구조래요, 거기는. 그럼 그게 사기란 말이에요. 그런 게 공부방 1000만 원 받고 자기가 아는 걸 다 알려주고 핵심은 안 알려주고. 근데 저는 모든 핵심을 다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아무튼 이런 수익이야. 290만 원, 27% 하루 만에 오늘 저점에 잡아갖고 딱 최저점에서 <coughs> 잡아갖고 베트남개발 <coughs> 이런 수익이 가능한 <coughs> 방이니까요. 공부해서 수익 내실 분만 들어오세요. 리딩 자주 안 해요. 리딩 확실하게 진짜 막 상칠 것 같고 욱수 큼직큼직하게 오늘같이 베트남 개발 이런 거 아니면 리딩 자주 안 해요. 자기가 공부해서 차트 볼 줄 알아야 돼요. 리딩만 가면은 한번 물리면 끝이란 말이에요. 공부 차트 볼 줄 알고, 아, 여기를 깨면은 여기가 손절해서 위험한 자리구나. 아, 매수 자리 여기가 될 수 있겠구나. 아, 이러면 목표가가 여기겠구나. 아, 여기 이상 가면은 더 추가 더 상승해서 여기를 뚫으면 <coughs> 추가 상승할 수 있겠구나. 손절을 짧게 짧게 손절하고 <coughs> 길게 수익 내고 하는 연습도 해야 되고, 그러려면 일단 차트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자신하는 게 차트를요, 저보다 잘 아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어떤 사람은요, 최저점을 여긴가 여긴가 싶어서 여기서 그 매매 마크 내역 조회하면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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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뜨고 매도를 분할 매도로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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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S S S 분할 매도를 한단 말이야. 그 실력 없는 거예요, 그거. 저처럼요, 최저점에서 딱 잡았고 최고점에서 일괄 매도 딱 하고 이런 사람이에요. 진짜 실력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요, 엉뚱한 데 가지 마시고요. 공부방은 우리 방 오시면 돼요. 공부해서 수익 내실 분만 들어오세요. 댓글에 Bella 1대1 상담 개인톡 링크 달아드릴게요. 그 상담해갖고 공부해갖고 돈 많이 버실 분은 공방 들어오셔서 공부해갖고 돈 많이 버세요. 예, 상담 그 링크 달아드릴게요. 댓글 상단에 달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방 오늘 또 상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